네, 뉴욕장이 방금 전 마감됐습니다. 현지 연결해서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엘에이 김선영입니다.
네, 신한글로벌의 김선형 연구원님. 아, 오늘 장 보시면요. 장 후반으로 가 좀 탄력이 약화되면서 거래가 마감이 됐습니다. 이 마감 스케치 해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오늘 뉴욕 증시 수차례 등락을 거듭한 후 장 막판 매도세가 유입되면서 하락 마감되는데요. 재정 절벽 관련된 우려로 하락 개장했던 뉴욕 증시는 십육 일에 있을 오바마 대통령과 의회 지도자들 간의 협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한때 상승 반전되기도 했지만 아이티 업종들의 약세가 지속되면서 결국 하락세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오늘, 오늘 노동계 지도자들과 그리고 내일은 대기업들의 씨이오들과 잇따라 만나 부자 증세 관련 필요성을 설명할 것으로 보이며 올해가 앞으로 오십여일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레임덕 의회에서 어떤 식으로든지 합의안이 도출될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예상이지만 양당의 의견차를 좁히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우려가 증시의 불확실성으로 다가오는 모습입니다. 업종별로는 전력과 수도 등 유틸리티를 비롯해 운송업종과 천연가스, 소매업, 통신업체 등이 상승한 반면 소프트웨어와 반도체 등 아이티 업종과 보험사, 태양광 업체들이 하락했으며 마지막으로 벤치마크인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어제보다 하락한 일 점 오구 퍼센트 기록했습니다.
네, 어, 증시 이슈와 특징 종목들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월가의 대표적 비관론자인 닥터둠 마크 파버가 미국 증시가 기업 실적의 악화, 기업 실적 악화로 인해 이십 퍼센트 폭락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시장이 우려하고 있는 재정 절벽이나 그리스 문제가 아닌 기업 실적 악화가 증시의 하락을 가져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글로벌 경제가 내년에 거의 성장하지 못하거나 위축될 것이며 이로 인해 기업의 이익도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돼 이것이 지수의 하락을 이끌 것이라고 전망하며 에스앤피 지수 기준으로 지난 구월 고점인 천사백칠십 선에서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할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어, 계속해서 특징 종목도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세계 최대의 건축자재업체 홈디포는 지난 분기 예상을 상회한 순이익과 매출을 발표하며 삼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증권사 노무라가 목표 주가를 이십육 달러에서 십팔 달러로 하향 조정했다는 소식에 제이씨페니의 주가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으며 에너지 드링크 업체인 몬스터 베버리지는 이억 오천만 주에 달하는 대규모 자사주 매입 계획 발표를 하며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윈도우 에잇 출시 이 주 만에 윈도우 사업부의 사장인 스티븐 시노프스키의 전격 사임 소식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오늘 아이티 업종 전반을 끌어내렸고 반면 명품업체 마이클 코어스는 경기 위축에도 불구하고 전망을 상회한 실적 발표에 일 퍼센트 상승했으며 역시 증시의 사-, 예상을 상회한 실적을 내놓은 소매업체 티제이엑스는 증권사 유비에스의 매수 추천에 힘입어 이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네, 오늘 발표된 중요한 경제지표는 없었는데요. 앞으로 발표될 경제지표 그리고 실적 있으면 알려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내일은 상무부의 시월의 소매 판매, 노동부의 시월 생산자 물가지수와 지난달 열렸던 에프오엠씨의 의사록이 발표가 되고 실적 발표 기업들을 보면 에버크롬비와 리미티드, 네트워크 어플라이언스, 스테이플스 등이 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현지에서 김선형입니다.
네, 지금까지 신한글로벌의 김선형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